아빠가 도서관을 가자 그랬는데 거기에 이렇게 광장이 있으니까
어, 좋았어요.
신나게 놀 수 있고 티니핑도 볼 수 있으니까 좋아요. 그 그네 타는 거랑 엄마 아빠랑 노는 게 재밌었어요.
아, 나도 책 보고 싶은데.
어, 오늘 주말 맞이해서 잠깐 이쪽에 왔다가 우연히 여기 들렸는데 주변에 이렇게 책 읽을 수 있는 공간도 많이 있고 놀이시설도 있어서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.
아이들 노는 동안에요. 편하게 쉬고 책도 같이 볼 수 있어서 좋아요.
이제 앉아서 쉴 수 있고 여러 가지 놀이기구도 있어서 편하고 재밌을 것 같아요.
분위기가 한번 이제 그냥 하루를 주말을 되돌아보는 시간, 네, 그런 시간이 되는 것 같아서
지금 완전 네, 감사합니다. 네, 오늘 굉장히 멋있는, 아, 저보다 멋있는 분들이
관 같은 게 이어져 있는데 그 안에서 기어 다닌다는 게 재- 재밌었던 것 같아요.
아름다우시고 멋있으신
징검다리요. 걸어다니는 게 재밌었어요.
어, 좋았어요. 제가 원래 읽지 못했던, 알지 못했던 책들도 많이 알게 됐고요. 아, 저 방학 때 아빠랑 가족들이랑 같이 올 때가 별로 없는데 이런 데 오니까 좋았어요.
어, 이제 방학을 해서 어디 갈까 고민했는데 이렇게 책읽는 서울광장이란 곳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오게 됐는데 이렇게 공연도 보고 또 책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